우리 엄마가 이런 말 하셨어요. 여자 잔내비띠는 팔자가 세. 우리 엄마 잔내비띠거든요. <laughs> 여자 잔내비띠는 팔자가 세. 또 두 번째, 여자 백말띠 경생. 여자 백말띠는 팔자가 세. 그래서 어? 내 팔자가 세고 네 팔자가 세. 뭐 이러면서 <laughs> 남자를 이겨 먹든지 이겨 먹지 못할 경우에는 깨지든지 과부가 되더라고요. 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우리 집에 원숭이가 세 마리가 있거든. 우리 엄마를 비롯해서. 그래 진짜. 그리고 오시는 손님들 봐도 어 남자를 이겨 먹어서 가장이 되든지 아니면 다들 사업을 하시든지 직원을 남자를 밑에다가 직원을 두고 사시든지 음 그렇지 않으면 열 남자를 섬겨가지고 기생이 되셨든지. 백말띠가 말띠 중에서도 유독 그래요. 유독 유독. 그래서 이 백말띠들은요 내 그 성격을 좀 스스로 눌러야 돼요.
음.
스스로 누르면 괜찮은데 타고나기를 솟구쳐요. 주변이 다 못 말려. 그래서 스스로만이 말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스스로 자제를 하시고, 원숭이띠들은요 다 똑똑하든지 재주가 많든지 박식하든지 팔자도 팔자가 어, 좀 평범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자 그 따님을, 원숭이띠 따님을 가지고 계시는 부모님들이라면 어, 유년 시절에 가정궁을 탄탄하게 양부모가 있어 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어, 웬만하면 어, 공부로 풀어먹을 수 있게끔 음, 공부로 풀어먹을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첫 번째고, 그렇지 않으면 하루라도 빨리 기술을 익혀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몸이 고생이에요. 모든 띠가 다 그렇겠지 유독 그래요. 여자 원숭이 띠들이.